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농구 시합 3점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상대편부터 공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골대는 이렇게 만듭니다. 자, 만약을 대비해서 공이 준비해야 되는데요. 벌써 한번 실축이 아니라 실패를 하게 되는군요. 자, 1대0입니다. 1대0입니다. 자, 오늘 공격 좀 이상하게 공격을 하는군요. 자, 그거 잡아야 되는데요. 아, 못 잡. 자, 그러면 다시, 이렇게, 다시 실패가 계속 연이어지지만, 그래도, 실패! 다시, 아웃입니다. 아, 이 공격이 별로 신통치가 않죠? 아, 그거 다시 잡을 수 있는데요. 자, 1대0이죠? 자, 3, 1대, 아웃입니다. 자, 1대0. 또, 저기, 아웃입니다. 이제 우리 실력이 별로 안 좋군요. 이거 실패하게 되겠습니다. 자, 앞으로 가서 잡았습니다. 아, 이거 좀 골대를 이렇게 잘 세우셔야 합니다. 이렇게. <laughs> 자, 골입니다. <laughs> 저기 1대0에서 지금 공격이 계속 안 되고 있죠? 아, 이게 안, 계속 실패를 갖고 있습니다. 이렇게 딱 펼쳐줘야죠. 아, 자, 2대0입니다. 아, 1대0이죠. 다시 가겠습니다. 이게 공격이 잘 안 되고 있는데요. 잡았습니다. 아, 자, 이 골이 안 들어갑니다. 지금 계속. 자, 아, 안타깝습니다. 아, 이게 왜 안 됩니까? 이 공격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또 덩크슛입니까? 오? 아, 그죠? 다시 공은 여기 또 다시 있습니다. 아, 이게 좀 잘 안 되고는 있는데요. 다시 이게 뭐 이렇게 공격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자, 좀 펼쳐줘야 됩니다. 위로. 그렇죠. 아, 이거 2대1입니다. 이거 이렇게 펼쳐, 이게 2대 이렇게 하면은 못 들어갑니다. 자, 이제 중거리 슛포가 이제 하면 이 경기는 끝납니다. 아, 안타깝습니다. 자, 2대1이죠? 아, 좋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슛을 멋있게 날려서 끝내겠습니다. 3대1입니다. 자, 마지막 한 번만 더 해서 이 공격을 해줘야죠. 근데, 와, 멋있는 이제 드리블입니다. 와, 안타깝습니다. 아, 잡았습니다. <laughs> 3대2. 하나 한 번만 다시 마지막으로 하고 마치겠습니다. 아, 경기는 끝났지만, 중거리, 아, 다시, 다시, 다시. 여기서, 골에, 골에, 골에.